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붐코라는 제품에서 나온 저 총인데요. 너프랑은 좀 다른 제품이고요. 너프랑 뭐 다른 건 아닌데 호환되는 제품은 아니고요. 강력한 화력에 다트가 붙는 다트 타겟지가 들어가 있고, 그 중에 다이나매그라는 제품입니다. 최대 거리는 15m라고 되어 있는데 홈페이지 보니까 뭐 18.2m까지 나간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유견발이 아니고 이제 다트가 6개 들어가 있고요. 표적은 14cm 정도 되어 있는 거고, 가격은 인터넷 보니까 뭐 3만원 얼마원 되어 있는데 이상하게 이마트 갈 때마다 이 제품이 하나씩 그 세일해서 나와가지고 6,000원인가 7,000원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 최강의 블래스터를 경험할 수 있고 탄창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뒤에 보시면 슬라이드 액션이라고 되어 있고 다트 6개 들어가 있고요. 점프하여 주먹을 강력하게 날리는 캥거루도 같이 탄창으로 장착하고 새로운 탄창으로 뭐 장전, 이렇게 장전식으로 들어가는 방식이구나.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원하는 곳에 붙을 수 있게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타겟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보시면 뭐 다른 장비들도 이렇게 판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 타겟지하고 총알 같은 거 따로 판매를 하고요. 붐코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마텔 코리아에서 나온 거, 마텔 그 인형 같은 거 만드는 회사 있잖아요. 자, 그렇게 되어 있는데 한번 뜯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성품은 총 하나 들어있고요. 타겟지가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 설명서가 하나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자, 총 같은 경우 총 6개가 들어가 있는데 너프랑 호환은 안 되고 요 앞은 좀 약간 점성이 있어 가지고요. 타겟지 종이가 붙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 설명서 하나 들어가 있는데 뭐 별다른 내용은 없어서 하나씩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여기 같은 경우 뭐 이것도 시력 보호 그런 거 위해서 뭐 이런 거 전용 그 끼워 쓰라고 했는데 포함되어 있지는 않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뭐 마트 같은 데 가시면은 비비총 그런 용 같은 거 3,000원 정도 팔고요. 스포츠 고글 같은 거 쓰셔도 됩니다. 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 탄창이 들어가 있고 손잡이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장전하는 부분 들어가 있고 다른 건 없습니다. 저번 거는 막 이렇게 접히고 하는 그런 시스템이 있었죠. 자, 붐코라고 되어 있고 타겟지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타겟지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뒤에 붙는다고 되어 있는데 앞은 종이입니다. 종이인데 좀 독특한 종이여 가지고요. 요거 뒤에 같은 경우 일반 종이에다 쏘시면 잘 안 붙는데 여기 쏘면 붙습니다. 붙고 뒤쪽에 이렇게 스티커 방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그때 붙이려는데 스티커로 좀 붙이기엔 좀 애매한 느낌이 되기도 하네요. 자, 그리고 총알 이렇게 되어 있는 거 6개가 들어있는데 요 앞에 보시면 여기 좀 끈적끈적하게 되어 있습니다. 끈적끈적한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너프 총알이랑 비교해 보시면 크기가 다르죠. 자, 재질 이건 스폰지고 요건 약간 좀 말랑말랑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앞에가 좀 말랑말랑하게 되어 있어 가지고 여기 붙으시면 이렇게 붙습니다. 붙어가지고 이렇게 약간 좀 고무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다른 데는 안 붙는지 몰라. 다른 데 종이 같은 데 이렇게 붙여보시면 잘 안 붙습니다. 희한한 뭐 재질로 붙여 있는 것 같고요.
자, 이 제품의 가장 독특한 제품은 탄창 부분입니다. 탄창 부분인데요. 너프도 보시면 이렇게 탄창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연발 끼울 수 있는데, 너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프링이 밀어주는 방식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넣어서 스프링을 눌러줬다가 하나씩 하나씩 올라와서 발사된 방식인데, 이거는 그런 방식이 아니고요. 완전히 뭐 다른 길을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탄창이 있는데요. 빼내시는 방법은 이렇게 뒤로 장전하신 다음에 이렇게 잡아 빼시면 빠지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뭐 희한한 방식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렇게 6발을 끼울 수 있는데, 자, 6발을 끼워 줍시다. 너프 같은 경우는 이렇게 6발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으면 뭐 어떤 부분에 넣어도 다 나가더라고요. 나가는데 요 같은 경우에는 희한한 방식으로 나가는데, 자, 이렇게 6개를 다 이렇게 밀어서 꽉 넣어주시면 요게 탄창이 되는 거죠. 탄창이 돼서, 자, 요 앞부분에 다 끼워 주시는데요. 자, 발사되는 요 부분에서 한 군데만 나가는 겁니다. 자, 눌렀다가 그냥은 안 나가나? 탄창을 껴야 되나 보다. 자, 탄창 껴야 되는데, 자, 탄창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빨간 쪽이 있는 쪽이 위쪽 부분이고요. 자, 요거를 위쪽에서 밀어서 넣어 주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살짝만 걸어 주시면 됩니다. 걸어 주시면, 자, 어떻게 되냐면은, 자, 걸어 주신 상태에서, 자, 요거를 한번 당겨 주시면 하나 내려가죠. 또 한번 당겨 주시면, 자, 이렇게 하나씩 내려가면서 한 발 발사되고 내려가고 하면서 하나하나씩 이제 발사가 되는 방식입니다. 다시 앞쪽에서 볼까요? 요렇게 내려가는 방식. 자, 이렇게 내려가는, 한 발 쏘고 내려가고 한 발 쏘고 내려가고, 다 쏘고 나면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아마 탄창이 긴 것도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요. 자, 이렇게 빠지신 거 다시 위쪽으로 다 끼워서 주시면 되겠고, 자, 저쪽으로 밀었다가, 자, 저기 레벨 타격지 다 붙여놨는데 저다가 발사해 볼까요? 자, 잘못 껴졌나 보다. 자, 껴서 발사. 저렇게. 오, 100점, 100점, 100점. 희한하게도 붙는다. 자, 이런 식으로 가서, 자, 붙이시면 되고, 다 쏘게 되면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탄창이 떨어져서 빼서 주시고, 자, 여기다가 넣어서 다시 껴서 주시면 됩니다. 요거 나중에 가다 보면 약간 좀 끈적끈적한 점성이 떨어지게 되시면 그 물에다가 씻어 주시면 다시 점성은 회복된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자, 너프 총알이랑 저기 뭐 이마트나 이제 대형마트 데 가시면 요런 총 제품들 많은데, 기본적으로 가장 많은 제품이 이제 너프 제품이고, 다른 좀 약간 호환 짝퉁 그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뭐랄까 너프 총알이랑 호환되게 돼 만드는데, 이 붐코 같은 경우는 비비탄하고 너프하고 다르게 그냥 자신만의 길을 가는 그런 독특한 <laughs> 제품인 것 같네요. 자, 한번 나가서 필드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자, 나가기 귀찮고 그냥 사무실에서 합시다. 거리 한 10m 이상은 되는 것 같으니까 저쪽에 타겟지가 있는데 저기서 한번 맞춰볼까요? 자, 줌으로 당겨 봅시다. 자, 저쪽에 타겟지가 있는데, 자, 한 10m 정도 거리니까 제대로 갈래나? 우선 첫발 테스트 발사. 근데 역시 저 정도까지는 힘이 안 간다. 최대 거리가 그거니까 약간 높여가지고요. 너무 맞추기 힘들어.
근처까지 갔어. 마치 하나도 못 맞히네. 이런. 벌써 다 쐈어요. 하나도 못 맞히고. 자, 최대 사거리가 뭐 10m 뭐 그 정도 하긴 하지만, 정확한 거는 한 5m 미만. 이거 잘 못 맞춰. 자, 이렇게. 자, 100점 맞았어. <laughs> 자, 이렇게 쏘시면 될 것 같은데, 타겟집 같은 경우에는 저 뭐라 그럴까요? 방에 제 침대에 누워서 저 천장 벽에다 붙여놔도 재밌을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갖고 노시면 재밌는 제품인데, 너프 같은 경우도 아까 보여드린 요거 같은 경우 이제 찍찍이 해가지고 옷 같은 거에 붙죠? 옷 같은 거에 붙는 그런 제품도 있긴 하는데, 자, 너프 같은 경우 저런 게 저건 이제 단종돼서 이제 안 나온다고, 현재로서 이제 안 나오고 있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이런 같은 게 이제 붙이는 재미, 그런 재미로 쏘시는 재미, 과녁 정확하게 맞추는 재미로 보신다면 이 붐코 같은 제품도 재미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별로 좀 잘 많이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제품 판매되고 있는 게. 가끔 보시면 그 대형마트에서 할인해서 저렴하게 판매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마트 갔다가 보시게 되면 한번 구입하셔가지고 저렴하게 생각 드신다면 저렴할 때 한번 구입하셔서 이렇게 쫙, 자, 너무 이렇게 과녁이 내려갔죠? 다시 빼셔서 다시 위쪽에서 밀어서 넣어주시면 되겠고, 자, 그런 식으로 자, 써서 자, 이렇게 붙이면서 노는 그런 재미로 좋은 제품이니까 대형마트에도 저렴하게 판매되면 한 개 정도 구입하셔서 재밌게 갖고 놀아보시고요. 물론 안전 조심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laughs>